십이월 이십칠일 후엠아이. 오늘 새벽에도 혹시나 싶어 기도글 여기저기를 노크를 해봤다. 어느 곳 한 곳도 문을 열어놓은 곳은 아무데도 없었다. 내가 실시간에 놓친 부분이 있었을까? 아님 기도글에 참여하지 못했을 때 광고를 하셨을까? 이래저래 생각을 해봤다. 그런, 그래서 오늘 아침에 새벽에는 교회로 향했다. 날씨가 조금 풀려서 그리 춥지 않아 교회 가는 길이 음, 좋았다. 예배 마치고 여섯 시경에도 기도글을 두드려봤지만 열리지 않아 서운했다. 그래서 어제 목사님 예언 기도글에서 했었던 것 영상으로 히브리어 말씀을 선포하고 출근했다. 학교에서 오늘 우유, 우유가 많이 남아 퇴근길에 교회 청년에게 우유를 가져다 주고 함께, 함께 일하는 권사님과 서에서 밥을 먹고 헤어졌다. 다른 친구들은 엄마 아빠가 계셔서 고향에들 갔는데 그 청년은 할머니하고 생활하다 치매가 와서 할머니를 요양원에 모셔서 혼자다. 교회 근처에서 전다, 전도사님과 방학을 함께 지내려나 보다. 마음이 짠해진다. 얼마 안 있으면 나도 여길 떠날 건데 있을 때 조금이라도 잘 해줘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 내일은 내가 또 그 청년 밥을 사줘야 되겠다는 마음이 들었다. 나 또한 부모님이 모두 돌아가셔서 뵙고 싶을 때 뵙지 못해 마음이 그런데 어린 마음이 얼마나 외롭겠나 싶어 측은한 마음이 든다. 주님, 그 청년을 주님 위로하여 주시고 늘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주시옵소서. 바라크.